보시면 되고요. 아미노산 결합이 오십 개 이상이다. 지에프 복합제, 성장인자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피부과에서 상처 회복, 피부 재생, 화상 치료에 직접 주사를 해요. 이 성분을. 성장인자를. 그런데 성장인자도 들어있고 인삼 캘러스 배양 추출물, soy, soy phyto, placenta triple 성분, 거기에 정말 고가의 성분 Compound K가 어, 그득 그득 <laughs> 그득 그득 들어있는, 그래서 이, 이 그 올인원 바이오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 피부샵이라든지 전문 에스테틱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어, 힘들잖아요. 누구나 다 사용하기 힘들거든요. 어, 조금 있는 누군가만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우리 지쿱을 통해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가격대로, 그리고 요즘에 시중에 셀 시리즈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세포를 재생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제품군들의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어, 초대에 얘기했듯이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를 강, 강조해 있는 것처럼 안전한지에 대한 부분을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타 회사들은 정말 고기능성에 어, 정말 비싸고 그리고 그 기능이 탁월하지만 안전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회사들이 잘 없어요. 자, 지쿱은 정말 고기능성이면서 이렇게 정말 고급 원료, 고가의 원료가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정말 국내 최저가, 우주 최저가를 자랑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부 재생의 끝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너스필을 하고 나서 해주시면 재생이 굉장히 탁월하게 되니까 같이 적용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불편, 그 기계가 없어가지고 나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바이오 미스트 같은 경우에도 어, 기능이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뿌리는 에어 건이 좀, 어, 가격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미스트를 수시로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바이오 미스트 같은 경우에도요, 바이오라는 말이 붙었어요. 해독, 진정, 미백, 탄력, 모공 축소가 한 방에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시중에 수분 미스트 많이 나오는데 어 그거 가격 착한데 그 가격에 비해서 얘는 가격 좀 하네라고 보시, 보시는데 목리땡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바이오미스트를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십팔만 원씩 해요. 동미리에 같은 약에. 자, 그런데 지쿱은 어때요? 직제조, 직유통, 거기다 excellent <laughs> 안전성 검증까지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비교 분석을 해주시면 지쿱으로 어, 브랜드 체인지를 하는데 어, 용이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매직 캡슐, 지쿱만을 위한, 지쿱을 위한 <laughs> 그런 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시중에 galvanic 기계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게 특허로 묶여 있다가 지금은 특허가 풀리면서 다양한 회사들이 galvanic 전류를 이용해가지고 이거를 제품화시키는 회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지쿱의 매직 캡슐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 기능이 들어있어요. 거기에 흡수시킬 수 있는 electroporation, 어, 그리고 micro pulse, 요 micro pulse가 galvanic 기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color therapy, red, blue 해서 피부를 활성화시키고 진정시킬 수 있는 어, 기능을 한 방에 넣어놨는데, 시중에 galvanic 기기가, 기기에 어, 삼분의 일 가격으로 구매해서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기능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페이스 크림이요, 스프링 크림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부드러운 롤링감과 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거는 매일 매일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우수한 퍼짐성, 피부의 탄력을 강화시켜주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도 보호할, 보호할 수 있으면서 셀룰라이트 제거에 굉장히 탁월하니까 혹여나 이 매직 캡슐이 없더라도 스프링 크림만으로도 어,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신다면 내 피, 내 body에, 내 몸매에 굉장히 어, 강력한 그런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이게 동급 제품 대비 이 친구가 진짜 국내 최저가인 것 같아요. 어, 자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킨 이노베이터, 정말 피부에 바르는 혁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피부 보호를 위한 바르는 습윤밴드, 탄성과 유연, 유연, 유연막을 형성을 해가지고요. 막이 생기는데도 불구하고 내 피부가 숨을 쉴 수 있고, 이 막을 통해서 내 피부의 수분이라든지 영양 공급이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리고 병풀 추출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 재생에 역시 끝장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가 벌레 물렸다, 베었다, 알러지가 생겼다, 여드름 압출했을 때, 그리고 뭐 상처가 났을 때 습윤 밴드 형태로 어, 사용을 해주시면 뭐 염증 완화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벌레 물렸을 때 굉장히 가렵잖아요. 저 뒤에 그 뒤쪽에 그 벌레 물려가지고 가려워가지고 이걸 계속 발랐는데 어, 아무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안 가려워요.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하이드라 soothing 마스크팩, 자극된 피부에 효과적인 soothing 자극, 지금처럼 여름철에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강력한 보습 효과를 자랑을 하고요. 큐프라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흙에 들어가서 생분해되는, 우리가 자연 지킴이 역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가격은 역시 우주 어, 초, 초저가를 자랑하는 베타글루칸, 판테놀, 알, 알란토인 등 유효한 성분 이야기만 해도 도저히 저 가격에 나올 수 없는데 어떻게 우주 최저가로 어, 출시되어 있는지를 고민하게 할 만큼 굉장히 강력한 보습 효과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자, 프레스티지 라인. 제가 이거를 또 공부를 좀 해가지고 왔어요. 어, 프레스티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앰플이 있고 크림이 있고 아이크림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현재 과학기술의 발달로 오 세대 화장품이 나와 있어요. 일 세대 대충 발랐어요. 이 세대 기름 덕지덕지 바르다가 콜라겐 화장품이 나왔고요. 펩타이드가 특허가 풀리면서 펩타이드 화장품이 현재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프레스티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유리딘 아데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현재 오 세대 성분이고, 이 유리딘 아데닌 같은 경우에 왜 오 세대라고 얘기하냐 하면은요, 핵산 성분이에요. 자, 핵산이 뭐냐? 디엔에이 구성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더 이상 고도로 진화할 게 없어요. <laughs> 디엔에이라고요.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물질 중에 하나가 유리딘 아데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 음,
어, 이 앰플 같은 경우에는요, 성장인자. 제가 성장인자 얘기했죠?
네,
피부과에서 주사 놓을 만큼 굉장히 강력하게 쓰는 음, 제, 그 성분인데 성장인자가 다섯 가지 들어있어요. 앰플에만. 그리고 그로스 팩터라고 해가지고 이 그 펩타이드 성분이 일곱 가지, 칠 종 펩타이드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림 같은 경우에도 역시 오 세대 성분인 유리딘 아데닌 성분이 들어있으면서 어, 성장인자가 들어있고요. 이 크림에는 육 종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요. 육 종 펩타이드. 그래서 이렇게 발라보시면 다들 그냥 반해버리니까 일단 어, 지쿱에 그나마 고가잖아요. <laughs> 그나마 고가의 제품을 좀 전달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 앰플과 크림을 복합해 놨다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나는 이 세 개의 라인을 다 쓰기 힘들다, 아이크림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크림은 성장인자가 다섯 가지 있고요. 그리고 칠 종 펩타이드가 들어있으면서 이 아이크림 안에는 사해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자, 사해소금은 어, 미네랄의 끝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네랄 부족하면 죽는 거 아시죠?
예.
비타민 부족하면 살아요. 어떻게 사는지 아세요? 병 걸려서 살아요. 자, 그런데 <laughs> 미네랄, 미네랄이 부족하면 죽습니다. 내 피부에 어, 미네랄을 충분하게 공, 공급해 주시면 정말 애기 피부, 동안 피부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강력하게 어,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자, 프레스티지 에어 쿠션. 역시 프레스티지 라인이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미백 기능이 우수한 프리미엄 에어 쿠션이면서 어, 미세 먼지까지 잡아줘요. 자, 잡아주고 이게 굉장히 가벼운 타입이고 피부 커버력이 뛰어납니다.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어, 뭐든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Hydration aqua 크림 역시 어, 어떤 성분이 들어있냐. 수분 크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는 그냥 수분 크림이죠. 뭐 히알루론산 정도 가득 들어있는 이 hydration aqua 크림은 사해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음.
제가 사해소금 뭐라고 했죠? 강력한 미네, 미네랄이 들어있어요.
미네랄
미네랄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죽어요.
죽어요. <laughs> 자, 죽기 싫으신 분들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력한 수분, 수분 공급으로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으면서 너무 가격이 착해요. 역시 마찬가지로 비너스필 하고 나서 얘를 발라보세요.
맞아.
완전 쏙쏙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body care. 자, 더블유 로켓 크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지쿱을 만났을 때 이 그 더블유 로켓 크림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면서 앞에 나와 있는 강사분이 뭐 적극 사용해보라고 얘기했는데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제 친구는 육백만 원 견적을 뽑아, 뽑아줬어요. 이거 예뻐지게 하려고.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건 가격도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시중에 삼십만 원대로 팔아요. 파, 파니까 이게 비교가 바로 되잖아요. 자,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 효과와 기능을 겸비했을지 모르지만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분명히 있어요. 자, 지쿱을 통해서 내가 제품을 브랜드 체인지 한다면 안전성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탄력 있고 볼륨감 넘치는 바디라인과 특허받은 프리미엄 포르피린이 함유돼서 굉장히 빵빵하게 도와주는 제품이고요. 이 가슴골에 내가 좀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통 정도 발라주시면 어, 내 가슴이 좀 차오른대요. 여섯 통 정도 발라주시면 내 가슴밖에 안 보인다는 그런 제품군으로 유명하니까 한번 발라보셨으면 좋겠고, 가슴뿐만 아니라 이게 피부에 들어있는 버블 톡톡의 성분하고도 같으니까 음, 피부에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골주름이 심하다, 미간주름이 심하다 이런 부위에 같이 발라서 매질 캡슐로 축축 문질러 주시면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세요. 복합 펩타이드, 히알루론산, 에어버터, 콤피토 플라센타, 진세노사이드. 진세노사이드 비싸죠, 그죠? 그리고 식물 추출물까지 굉장히 고농도의 고함량의 고기능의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핸드크림, 자, 역시 사해소금 하나로 끝날 것 같아요. 사해소금 뭐가 많이 들어있다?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다. 미네랄이 없으면 죽는다.
죽는다.
<laughs> 자, 슈가 스크럽. 얘는요, 그냥 경험하시면 다들 감동의 물결로, 어, 그냥 소리를 질러버려요. 너무 좋다고, 왜 진작 이 제품을 알려주지 않았냐고 얘기하시는 제품이고요. 어, 설탕에 꿀 재놓은 것 같아요. 자, 설탕에 꿀을 내 피부에 발라주면, 어, 꿀이, 꿀과 그 설탕이 내 피부의 각질을 정리해주면서 바로 오일막을 형성해서 굉장히 벨벳 같은 부드러운 피부를 유지시켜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촉촉해지고.
자, 사해소금. 말이 필요 없겠죠?
네.
사해소금을 검색해보세요. 미네랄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풍부하고 유니크한 미네랄을 머금은 사해소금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body wash, 피부 자극 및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body wash, 천연 유래 계면 활성제입니다. 우리 시중에 계면 활성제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지쿱의 천연 유래 계면 활성제가 함유된 body wash를 사용하신다면 안전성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걱정을 어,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역시 너무 착해요. <laughs> 역시 너무 착한데 어, 안전하고 알로에베라 추출물이라든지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매끈한 body에 굉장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헤어케어. 어, 헤나 진짜 강력해요. 천연 두피 트리트먼트 개념으로 보셔야 되고요. 헤나는 염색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스킨케어 파트 공부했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어, 스킨케어로 보셔야 돼요. 두피 스킨케어, 두피 트리트먼트 개념으로 순수한 식물 소재로 건강하고 안전하게 모발 손상을 예방, 예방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이전의 교육으로는 두 시간 이상 있어야 된다, 세 시간 있어야 된다, 바르고 자도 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사용 안 할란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들이 어제 이제 정확하게 이제 공부하고 왔는데 삼십 분 있어도 되고요. 한 시간 있어도 되고 십 분 있어도 되고 자유자재로 스킨케어 바르듯이 내 피부에 두피 관리를 해주시면은요, 얼굴의 라인이 살아나고 얼굴, 얼굴의 윤곽이 살아나고 그리고 리프팅 형성에 굉장히 도움이 되면서 이 백회라고 하죠. 이 백회하고 생식기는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내 몸의 내장 클렌징 그리고, 어, 건강 클렌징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이고 가격이 너무 착해요. 이 가격으로 도저히 두피 클렌징을 할 수 없거든요. 지쿱의, 어, 내추럴 허브 헤나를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이런 두피 클렌징 시장이 지금, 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백 세 시대를 가면서 누구나 다, 어, 지금, 어, 해야 되는, 그리고 직제조, 직유통을 하는 회사는 지쿱밖에 없어서 아무래도 우리가 헤나 이 파트에 집중한다면 헤나만 집중해도 백만장자 대열에 들 수 있지 않을까. 현재 일 조 시장이거든요.
네.
염색 시장이 사 조예요. 이 염색 시장이 헤나 시장으로 다 넘어온다면 기본 오 조에 지금 자라나는 새싹들도 역시 나이가 들겠죠. 구 조, 십 조 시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정말 집중도 있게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내 머리에 해보는 거예요. <laughs> 내, 머-, 내 머리에 수시로, 어, 해보시면 굉장히 강력한 그런 느낌들 그리고 아이템 구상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자, 저희, 저희 그룹의 사장님이죠, 그죠? 이 사진 말고도 본인의 임상들을 이렇게 적용을 하셔가지고 저도 얼마 전에 탈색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거의 뭐 이, 삼 일에 한 번꼴로 이렇게 헤나를 하다 보니까 제 소비자분들이 제가 처음에 정말 개털, 개털 같은 머릿결로 다가가서 헤나가 너무 좋다고 강조했더니 그냥 눈이, 눈이 땡그래져가지고 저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가서 헤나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해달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저번에 왔을 때는 기절하는 줄 알았대요. 네 머리부터 하고 나서 와가지고 얘기해야 되는데 본인 머리는, 본인 머리를 봤을 때는 도저히 헤나를 하고 싶지 않았대요. 근데 이제 제 머릿결을 보시더니 이 복원된 상태에 너무 놀래가지고 네 머리 때문에 내가 헤나를 해야 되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알겠다고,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백모도 바로바로 커버가 되는, 보시면 시술 전 시술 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예뻐지죠, 그죠? 염색약이 진짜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있는 그런 성분들이 진짜 많이 있고요. 이 염색약 때문에 눈 쪽으로 이게 신경이 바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눈 주변에 그, 그 부작용을 호소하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보시면 혈관까지 도달해서 신장과 간에도 악영향을 준대요. 염색 한번 했을 뿐인데, 염색 한번 했을 뿐인데 사망하는 일이 생겨요. 자, 현재 유럽에서는 이런 성분들이 어, 육 퍼센트 이상 넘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을 두고 있는데 한국에는 이런 게 없죠, 그죠? 그래서 그냥 막 쓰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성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우리가 어필만 잘 해줄 수 있다면 지쿱의 브랜드 체인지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제품이, 제품이 피피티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요. 안전하지 않대요. <laughs> 안전하지 않대요. 안전하다고 이야기하는 회사가 없다고요. 자, 지쿱은 안전하다고 우리가 계속해서 어필하고 있죠. 그죠? 음, 음. 자, 그리고 natural argan hair essence. 제가 어제 그 또 다르게 경험했던 게 뭐냐면 우리 호호바 오일 있잖아요. 호호바 오일 천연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회사, 회사가 지쿱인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용할 수 있고 재생의 끝장판이라고 얘기하는 호호바 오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헤나 하기 전에 두피에다 발라놓고 두피 마사지를 좀 해주시면 훨씬, 어, 헤나 색깔 내는데 그리고 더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이 호호바 오일이라든지 아르간 에센스를 좀 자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빠른 흡수력으로 산뜻한 사용감, 모발 손상 개선 및 강력한 에너지를 주는, 주는 특별한 포뮬러, 그리고 어, 엉키고 거칠어진 모발에 어, 엄청난 보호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호호바 오일. 기존에 얘는 가격만 비교해줘도 브랜드 체인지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동급 제품 대비 우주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샴푸. 어, 이 그 샴푸 파트, 그러니까 미용 업계 쪽으로 정확하게 공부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쿱의 샴푸 보시고 바로 감동을 하세요. 가격에 감동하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에 이 천연 샴푸가, 어, 천연 샴푸는 무조건 뻐덩뻐덩하대요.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뻐덩뻐덩해서 안 쓰죠. 못 쓰겠다 그러면서 그 부분을 좀 정확하게 어필을 해야 되고, 어, 오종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요. 자, 펩타이드. 내 장기를 구성하는 성분이 아미노산이거든요. 이 펩타이드가 아미노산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건강하고 생기 있는 머릿결, 외부 오염 물질로부터 손상된 모발을 이렇게 보호를 하고요. 이 지쿱의 가장 강력한 특징이 천연유래 계면활성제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물고기가 살아요. 두피, 머리카락의 노폐물을 깔끔하게 제, 제거해가지고 두피를 복원까지 시켜주는, 어, 제품이고, 어, 굉장히 강력한 아이템군으로 소개할 수 있죠. 다이어트, 액티브 디에스 어, 드셔보셨습니까? 네. 어, 저는 이전에 전사에서 삼백만 원짜리 프로그램을 운영했던 사람이고요. 전국 뭐 일 등이라든지 이런 거 했었거든요. 빼주는데. <laughs> 내, 내가 빼는 거 말고 <laughs> 어, 빼주는 거 굉장히 잘 했는데 가격이 굉장히 고가여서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했어요. 그렇지만 정말 떠오르는 시장이고 죽지 않는 시장이 다이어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먹고 빼고 먹고 빼고, 어, 돈 주고, 어, 살 찌우고 돈 주고 <laughs> 살 빼고, 이게 해가 지지 않는 사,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액티브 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십 일 프로그램이 있고 체질 개선할 수 있도록 해서 해독 프로그램과 병행해서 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지쿱은 텐 데이즈라고 해가지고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어, 그 제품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시월 달, 십일월 달에 경험을 했는데 십일월 달에 한 십 일 정도 해서 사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면서 어, 정말 간편하고 간단한 다이어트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드시기만 하면 돼요. 드시기만 하면 되는데, 어, 뺄 것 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드시기만 해도 쪽쪽 빠지고요. 내가 뺄 게 좀 많다 그런 분들은 컨설팅을 요합니다. 자, 액티브 D, D 같은 경우에는 가르시니아라는 게 가득 들어있거든요. 이게 체지방 분해에 굉장히 강력한 성분이고, 식사하기 전에 얘를 삼용화 해주시면 내 몸에 <laughs> 어, 어, 지방으로 가는데 이제 그걸 고리 자체를 끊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제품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그리고 Compound K, 이 회사의 강력한 기술이 씨케이라고 보시면 돼요. Compound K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 인삼 사포닌을 Compound K로 어, 최종 대사 물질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기술을 이 회사가 가지고 있어서 어, 다른 어떤 회사의 Compound K보다 어, 강력한 그런 어, 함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섭취 가능한 bio convergency 기술을 통해서 인삼으로부터 추출한 사포닌 성분을 Compound K로 전환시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양제 너무너무 가격이 착해요. 보시면 어, 엠에스엠 얘기 하나만 하고 갈까요? 장금이가 임금님 병 고치려고 유황 먹이 놀이를 임금님께 바쳤더니 만병이 나았다고 할 정도로 이 유황은 우리 어, 현대인에게 굉장히 필수를, 필수의 시대에 도래했거든요. 이십 세기는 비타민의 시대였다. 비타민이 부족해서 골골하게 살았다면 엠에스엠이 부족하면 정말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십일 세기는 엠에스엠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게 식물성 식이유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내가 관절이 안 좋다, 뭐 노폐물이 많다, 아토피가 있다, 여드름이 있다, 면역 상태가 좋지 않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엠에스엠을 장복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고요. 어, 식품 같은 경우에는 드셔보시면 지금 하나하나 제품 공부를 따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씨포뮬러 같은 경우에는 후코이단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감태 추출물을 그냥 검색하는 순간 쟤는 먹어야 되는구나 하고 이 캡슐을 까서 물과 함께 드시게 될, 되는 그런 제품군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제품군을 가지고 있는 지쿱이라서 우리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양하기 때문에 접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우리 지쿱의 브랜드를 권할 수 있고 이 선점의 파트에 우리가 그 강력하게 이렇게 내 안으로 어, 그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제품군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파워팀 안에서 정말 대구를 장악하고 전국을 자, 장악하고 글로벌 원서버로 전 세계를 <laughs> 장악할 수 있도록 우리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